오른 발, 왼 발. 보부 할아버지께 바칩니다. 보비라는 이름은 가장 친한 친구인 보부 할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이에요. 아직 가난하긴 보비를 두고 할아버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비는 3살도 안 돼서 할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을걸? 그러면 보부라고 부르게 할 거야. 정말로 보부는 보비가 처음으로 한 말이었어요. 할아버지는 보비에게 걸음마를 가르쳐 주신 분이었어요. 보비, 내 손을 잡아보렴. 할아버지가 말했죠. 오른 발, 왼 발. 할아버지가 보비와 가장 즐겨하는 놀이는 오래된 나무 블록 쌓기 놀이였어요. 블록은 계단 아래 작은 재봉실 선반에 쌓아두었죠. 블록 두 면에는 글자가, 또 다른 두 면에는 숫자가, 그리고 나머지 두 면에는 동물과 물건 그림이 있었어요. 할아버지와 보비는 아주 천천히 블록 위에 블록을 올려 놓은 탑을 쌓았어요. 블록은 모두 30개였죠. 어떤 날은 탑을 절반쯤 쌓았을 때 탑이 무너지기도 하고 어떤 날은 탑을 거의 다 쌓기도 했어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하나만 더 쌓으면 돼. 보비가 말했죠. 코끼리 그림 블럭이에요. 할아버지와 보비는 아주 조심스럽게 맨 꼭대기에 코끼리 블록을 올려놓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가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탑이 몽땅 무너졌어요. 보비는 배꼽을 잡고 깔깔깔 웃었지요. 보비가 말했어요. 할아버지는 <coughs> 코끼리 블록만 보면 꼭 재채기를 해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다음에는 잘해보도록 하자꾸나. 나도 재채기가 나오네. <clears throat> 할아버지는 보비를 무릎에 앉히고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할아버지, 나한테 어떻게 걸음마를 가르쳐 줬는지 얘기해줘요. <coughs> 보비가 이렇게 졸라대면 할아버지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곤 했어요. 난 내 작은 손을 이렇게 잡고 말했단다. 오른 발, 왼 발 따라해보거라 하고 말이야. 보비의 5번째 생일은 할아버지와 보비에게 아주 특별한 날이었어요. 두 사람은 놀이동산에 놀러갔어요. 하늘을 나는 기차도 타고 핫도그와 아이스크림도 사 먹었지요. 함께 사진도 찍고 둘이 같이 노래 부른 것을 녹음해서 테이프도 만들었어요. 날이 어두워진 다음에는 불꽃놀이도 구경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할아버지는 보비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나한테 어떻게 걸음마를 가르쳐 주었는지 얘기해줘요. 보비가 조르자 할아버지는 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보비 생일이 지나고 며칠 뒤에 할아버지는 매우 아팠어요. 보비가 집에 돌아왔더니 할아버지는 집에 없었습니다. 아빠가 보비에게 말했어요. 할아버지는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계시단다. 뇌졸중이라는 병에 걸리셨다는구나. 보비는 떼를 썼지요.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를 보러 가요. 엄마가 보비를 달래며 말했습니다. 그럴 수 없단다. 지금 할아버지는 너무 아파서 아무도 만날 수가 없어. 할아버지는 팔다리도 움직이지 못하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신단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할아버지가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신대. 우리는 할아버지가 나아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구나. 보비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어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고 밤에 잠도 잘 오지 않았어요. 보비의 마음이 풀리려면 할아버지 병이 꼭 나아야만 했어요. 한 달, 두 달, 그리고 석 달이 지났어요. 할아버지는 아직도 병원에 있었고 보비는 할아버지가 무척이나 보고 싶었어요. 어느 날 보비가 학교에서 돌아오자 아버지는 할아버지를 집으로 모셔왔다고 말했습니다. 보비야, 할아버지는 아직도 편찮으시단다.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말씀도 못하셔. 엄마랑 아빠를 알아보지 못하신단다. 의사 선생님은 할아버지가 더 이상 좋아지지 않을 거라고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너를 알아보지 못하시더라도 너무 놀라지 말아라. 그러나 보비는 무척 놀랐습니다. 할아버지는 보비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계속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아버지가 할아버지를 옮겨 의자에 앉혀드렸지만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는 보비에게 무언가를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는 무시무시하게 들렸습니다. 보비는 얼른 방에서 도망쳐 나왔어요. 보비가 소리치며 말했어요. 엄마, 할아버지가 괴물처럼 소리를 내요. 엄마가 말했습니다. 보비야, 어쩔 수 없단다. 그래서 보비는 할아버지가 앉아 계신 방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할아버지 얼굴에서 눈물 같은 것이 흘러내렸어요. 할아버지, 도망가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무서워서 그랬어요. 미안해요. 보비가 말했어요. 내가 누군지 알아요? 보비는 할아버지가 눈을 깜빡이는 것을 보았다고 생각했어요. 보비는 엄마를 불렀어요. 엄마, 엄마, 할아버지가 날 알아봐요. 엄마가 말했어요. 보비야, 네가 너무 흥분해서 그래. 할아버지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셔.
그때 보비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보비는 얼른 계단 아래 작은 재봉실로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선반에 있는 상자를 꺼내서 할아버지가 앉아 계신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입가에 작은 웃음이 비쳤어요. 보비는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반쯤 쌓고 거의 끝까지 쌓고 이제 마지막 블록만 남았어요. 할아버지 보세요. 보비가 말했어요. 이제 코끼리 블록만 남았어요. 그때 할아버지는 이상한 소리를 내었습니다. 재채기 소리 같았어요. 탑은 쓰러졌고 할아버지는 웃음을 지으며 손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였어요. 보비는 웃고 또 웃었어요. 이제 할아버지가 곧 나으시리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할아버지는 천천히 조금씩 말하기 시작했어요. 소리는 이상했지만 보비라고 말했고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또렷이 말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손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손까지 움직였어요. 보비는 여전히 할아버지가 진지 드시는 것을 도왔지요. 어느 날 할아버지는 거의 혼자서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드셨어요. 그러나 아직 걸을 수는 없었어요. 날씨가 따뜻해지자 아버지는 할아버지를 모시고 나와 잔디밭에 있는 의자로 옮겨드렸어요. 보비는 할아버지 곁에 앉았죠. 보비야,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이야기. 그래서 보비는 할아버지께 이야기 몇 가지를 들려드렸어요. 보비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할아버지는 아주 천천히 일어났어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너, 나, 걷자. 보비는 할아버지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잘 알고 있었어요. 보비는 할아버지 앞에 선 다음에 할아버지가 어깨를 짚고 일어서도록 했어요. 좋아요, 할아버지. 오른 발. 할아버지는 한 발을 움직였어요. 이번엔 왼 발. 할아버지는 또 한 발을 내딛었어요. 여름이 끝나갈 무렵 할아버지와 보비는 잔디밭 끝까지 걸을 수 있었고 할아버지는 날이 갈수록 말을 점점 더 잘할 수 있었습니다. 보비의 여섯 번째 생일날 보비는 블록 상자를 꺼내와 천천히 탑을 쌓았어요. 이제 블록 한 개만 남았어요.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옛다 코끼리 블록. 보비는 블록을 코끼리 꼭대기에 올려놓았어요. 에치! 할아버지는 <coughs> 또 재채기를 하셨어요. 할아버지는 코끼리 블록만 보면 꼭 재채기를 해요. 보비가 말했어요. 우리 다음번엔 진짜 잘해봐요.
이젠 옛날 얘기를 해주세요. 할아버지는 보비에게 이야기를 재밌게 들려주었습니다. 이야기가 끝나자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보비야, 나에게 <clears throat> 어떻게 걷는 법을 <clears throat> 가르쳤는지 이야기해다오. 할아버지가 내 어깨를 이렇게 짚고요. 난 말했어요. 오른발, 왼발, 따라해보세요. 이렇게라고요. 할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보비는 너무나 놀라고 슬펐어요. 하지만 이제는 보비가 할아버지가 예전처럼 다시 혼자서 <clears throat> 밥을 먹고 말을 하고 <clears throat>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전에 할아버지가 보비를 가르쳤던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가 말을 하는 거, 걸어갈 수 있는 거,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 누가 가르쳐 주셨을까요? 엄마가, 아빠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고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쓰러지셨을 때 그분들께 우리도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 짜증내지 않고 가르쳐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